2월 15일 테스트월드 공개와 동시에 김창섭 디렉터 라이브 방송이 있었죠. 여기서 하이마운틴 관련된 설명이 추가되면서 이제 메포 소비처, 그리고 메소를 획득할 수 있는 주화, 그리고 하이마운틴 추가 보상 관련된 내용이 지금 추가가 됐어요. 메포 소비처, 하이마운틴 추가 보상, 메소를 획득할 수 있는 주화. 지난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메포의 소비처가 등장해야 하는 것은 필연적이었다고 봐요. 그래서 내가 예상한 거는 익스트림 몬스터파크 추가권을 2000 메포에 판다거나 이런 게 등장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실제로 나온 것이 이제 하이마운틴 추가 보상을 메포로 얻게 출시가 됐어요. 에픽 던전 하이마운틴의 보상이 경험치, 솔에르다 기운 1개, 그리고 골드주화 2개, 이건데 15,000 메포를 추가로 내면 보상 5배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15,000 메포를 내고 추가 보상을 받는 게 이득이냐 아니냐, 그리고 이런 형태의 BM 추가가 좋은지 나쁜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우선 효율을 먼저 간단하게 계산을 해보면은 골드주화가 현재 테스업 기준으로 3,500만 메소를 획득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요. 이거는 시세에 따라 매일 변동됨. 그리고 골드주화를 메소로 변경하려면 한 개당 300 메포가 소모됨. 시세에 따라 매일 변동되지만 가정을 3,500만 메소로 가정을 하고, 그리고 메포 가격을 1억 메소당 3,000 메포로 계산을 할게요. 이렇게 두 가지를 가정을 하고 계산을 해보면은 15,000 메포 플러스 골드주화 8개 변경 비용 메포 2,400 메포, 이만큼이 추가가 소모가 돼요. 하이마운틴의 추가 보상을 쓰려면 17,400 메포가 추가로 소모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얻게 되는 메소, 그래서 15,000 메포와 골드주화 8개를 변경하는 비용이 2,400 메포를 메소로 바꿔 먹으려면 메소 5.8억 메소를 소모해서 보상을 얻을 수가 있는데, 골드 주화 8개의 비용은 2.8억이므로 실질적으로 소비되는 메소는 3억 정도로 볼 수 있음. 그래서 3억을 소비해서 경험치 4배 플러스 솔에르다 기운 4개를 얻게 됨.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 하이마운틴 추가 보상을 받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고민하고 있는 분들은 3억을 소비해서 경험치 4배와 솔에르다 기운 4개를 먹는 게 자신에게 이득이 되는지 손해가 되는지를 계산해서 이제 구매를 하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결론은 6차 강화를 빠르게 찍고 싶은 유저들은 하는 게 이득. 6차 강화를 빠르게 할 필요성을 못 느끼는 유저는 할 필요 없음. 그래서 자본별 분류를 하면은 이제 메리니, 저자본 메리니 입장에서는 할 필요 없음. 메리니는 20단 하면서 조각 메소로 파는 게 좋음. 그래서 할 필요가 없고요.
고자본 고래 유저 입장에서는 6차 풀강전까진 강제로 구독권처럼 끊어야 함. 그러니까 현재 아티팩트 추가 경험치권과 비슷함. 그리고 가장 애매한 이제 중견급 유저가 이제 가장 이제 애매하고, 그리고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이 구간에 많이 해당이 될 텐데, 중견급 유저는 어느 수준부터 이거를 구매하는 게 이득이냐라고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하기로는 스페셜 보상 구입에 필요한 재화를 인게임에서 수급 가능하고 추가로 얻게 되는 솔에르다 기운을 처리할 만큼의 조각을 사먹을 수 있으면 하는 게 좋음. 이 선이라고 봐요. 내가 스페셜 보상 구입에 필요한 재화를 뭐 인게임 제획을 하든 보스를 잡든 3억 원어치를 충분히 이제 수급이 가능하면은 3억 원어치의 이제 재화가 수급이 가능하고, 그리고 그 기운을 처리할 만큼의 조각을 사 먹을 수 있으면 하는 게 좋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썸네일에 있듯이 이번 하이마운틴 추가 보상이 배틀 패스냐 월 정액이냐의 기준은 메이플을 즐기는 자본에 따라 갈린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중견급 유저 입장에서는 battle pass BM이 되는 거고, 고래 유저 입장에서는 월 정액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의 RPG 게임이 그렇겠지만 이번 패치도 고래 유저들한테 기본급을 받아갈 수 있는 패치에 가깝다고 보는 거고, 중견급 유저들 입장에서는 선택해서 자신에게 필요한 사람들만 골라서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하이마운틴 추가 BM이 좋은 BM이냐 나쁜 BM이냐, 좋은 점은 큐브와는 다르게 유저 수준에 따라 필수일 수도 필수가 아닐 수도 있음. 인게임 경제 순환에 원동력을 줄 수 있음. 이런 점이 좋고요. 나쁜 점은 결국 메포는 인게임 플레이로 획득이 안 되고 누군가는 현금을 써야 생산이 가능한 재화라는 점에서 기존 큐브 시스템과 근본적인 문제는 달라지지 않음. 다만 기존 매출을 메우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지 않나 싶긴 함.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하이마운틴 보상과는 별개로 메이플 메소 주화를 메소로 변환하는데 메포를 가져가는 것은 눈속임에 가깝지 않나. 이거는 그쵸, 소위 말해서 짜치죠. 소위 말해 짜친다. 그러니까 하이마운틴 보상 설계는 적절하다고 보는데, 메이플 메소주화라는 이 시스템이 너무 좀 짜치는 느낌이 있어요. 여담으로 하이마운틴이라는 컨텐츠의 재미라던가 연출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이 영상에서는 언급을 안 할 예정이에요. 왜냐면 이거는 이견이 갈릴 것도 없고 우리가 서로 토의를 해서 의견을 조율할 필요가 없이 그냥 누가 봐도 재미없고 그냥 누가 봐도 욕할 만한 퀄리티일 게 뻔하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추가로 언급해야 될 필요성을 못 느껴서, 어차피 숙제가 될 운명이라는 건 모두가 알고 있잖아. 그냥 익스트림 몬스터 파크 하나 더 생기는 것과 다름이 없을 거라고요. 설사 공들여서 만든 연출이 들어가 있다고 해도 이게 장기적으로 이어지면 결국 숙제가 되는 건 똑같거든. 그래서 연출적인 부분이라던가 뭐 재미, 퀄리티에 대해선 굳이 이 영상에선 얘기 안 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메이플 주화에 대한 내용은 메이플 주화 자체가 추가 BM으로 등장할 가능성은 충분히 우려가 되지만 아직까지는 공개된 내용이 없기 때문에 메이플 주화에 대한 내용도 이번 영상에선 언급하지 않을게요.